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단수 공천을 받았습니다. 인천 계양을. 그래서 국민의힘의 원희룡 후보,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하고 드디어 대전을 펼치게 됐습니다. 우리나라 사월 십이일 치러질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에서 가장 국민적 관심을 한 곳에 모으는 그런 빅매치 중에 한 곳이다. 첫손 꼽을 수 있겠습니다. 야당 대표가 출마한 지역이고 또 여당 쪽에서는 내로라 하는 대선 후보였고 그리고 국토부 장관을 역임했고 그다음에 이번에 출마한 인사들 중에서 가장 핵심 후보라고 할 수 있는 원희룡 나섰기 때문에 올해 인천 계양을 총선은 정말로 인천에 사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전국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초미의 관심을 쏟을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구가 됐습니다. 빅매치가 성사가 됐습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임혁백 더불어민주당의 공천관리위원장이 오늘 그런 내용을 발표를 했는데, 임혁백 공천관리위원장, 어, 저 개인적으로는 참 그 우리나라 정치학계에 공헌도 있고 어, 평가받고 어, 존경받는 어, 그런 역할을 해오신 분인데, 어, 더불어민주당의 공관위원장을 맡으면서는 어, 이분이 그 어떤 뭐랄까 자신의 존재감 또는 자신의 어, 객관성과 어, 이런 것, 정치적 그 이, 이 소명의식 뭐 이런 것을 충분히 구현하고 있느냐라는 비판에 이리 쏠리고 저리 쏠리고, 어, 그래서 결국은 이재명 지도부가 어, 적어주는 대로 말할 수밖에 없는, 어, 그리고 실제 당 지도부의 실력자들이 어, 하라는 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비판을 어, 받고 있을 때마다 안타까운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 그렇습니다. 어, 아무튼 어, 지금 이제 그래서 어, 크게는 이제 에, 결국은 어, 이재명, 원희룡, 원희룡, 이재명, 이것을 명룡대전, 이재명의 명자에다가 원희룡의 룡자를 갖다 아, 맨 마지막 글자 명룡대전 그랬는데, 어, 저희 독자들 중에 많은 분들은 야, 왜 명룡대전이야? 용자를 앞에다 써 용명대전으로 하자. <laughs> 또 이런 분도 계십니다. 아마 이게 이제 기호가 이재명이 일 번이 되고요. 어, 원희룡이 이 번이 되기 때문에 이제 아마 그 명룡대전 하는 것이 좀 자연스럽지 않을까 했는데, 뭐 용명대전, 어, 해도 되죠 뭐. 네. 어, 조정식 사무총장, 이제 이 사람은, 어, 지금 이재명, 조정식, 김병기 이 삼 인방 이번 공천을 그 막후에서 쥐락펴락한 세 사람이 적어도 불출마 선언을 한다면, 어, 모든 공천 파동에 관한 잡음들이 예, 잦아질 수 있을 것이라고 했던 그 실력자 이재명의 오른팔 조정식 역시 오늘 경기 시흥을에 단수 공천을 받았습니다. 시흥을은, 어, 민주당 공천에 반발해서 탈당했고 그 다음에 국민의힘에 입당한 김윤식 전 시흥시장이 출마 선언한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뜨거운 관심 지역 중에 하나가 됐습니다. 조정식 대 김윤식, 김윤식 대 조정식, 경기 시흥을, 경기 시흥을 여러분, 어, 기억해 주십시오. 조정식, 김윤식. 자, 이재명 대표 모습인데요. 아무튼 임혁백 위원장이, 어, 기자들이, 어, 이재명과 조정식을 단수 추천하게 된 이유가 뭐냐라고 묻자, 어, 이 임혁백 위원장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조정식 사무총장 단수가 될 수 있는 충분한 심사평가를 받았고 검증 과정에서도 문제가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글쎄요. 이재명 대표 전과 사범 일곱 가지 사건과 열 가지 혐의로 재판을 받거나 수사를 받고 있고 이미 기소가 세 건에 일주일에 한두 번씩 재판을 받고 있는데 검증 과정에 문제가 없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정말 본인의 생각이 철두철미하게 그런 것인지 아니면 그냥 더 이상 묻지 마라. 이쯤에서 덮자. 덮고 넘어가자. 뭐 그런 말씀인지 안타깝습니다.
어, 이재명 대표한테는 사실은 옵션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 옵션이라고 하는 것은 비례대표로 출마할 수도 있었죠. 어, 지역구에 나가서 어, 괜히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느니 어, 비례대표로 간다면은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의 통합비례당 쪽으로 가야 되는데 위성정당이죠. 아마 끝까지 망설였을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어, 아마 이번 선거제도가 병립형이었으면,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이 자체적으로 비례대표를 어, 후보로 내세우겠다는 그런 거였으면 어, 본인이 백 퍼센트 비례대표 이 번쯤으로 어, 자리를 잡지 않았을까, 어, 저는 그리 봅니다만, 아무튼 그렇게 하려면은 이제 더불어민주당을 탈당을 하고 그 통합 비례 위성정당으로 당적을 옮겨야 되기 때문에 그건 이제 선택지에 들어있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다른 옵션은 이른바 불출마 카드였습니다. 그것을 그 당내 이 그 공천 과정의 불만, 불평 또는 그 불공정성을 어, 지적하고 있는 그 탈당 러시를 이루고 있는 그런 의원들을 어, 잠재울 수 있는 그런 카드였는데, 아마 이재명 대표는 죽었다 깨어나도 방탄조끼를 벗을 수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 혹시 원희룡이 방탄조끼를 벗겨주기를 이재명은 바라고 있는 걸까요? 심리적으로 그런 측면이 있나요? <laughs> 내 손으로는 못 벗겠다. 원희룡 장관, 그대가 좀 벗겨주소. 뭐 이런 건가요? 어떻게 보면은 이런 상황을 미리 내다보고 선수를 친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의 선견지명이 놀라울 뿐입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작년 십이월 달에 이미 비대위원장에 들어서면서 불출마를 선언했지 않습니까? 이미 석 달 전에 이런 일이 있을 줄 미리 내다보고 이재명의 선택지를 한껏 좁혀, 좁혀놓는 이제 그런 일을 미리 한 것이지요. 그 다음에 이재명 대표에게 또 다른 옵션은 타 지역의 험지 출마 카드가 사실은, 어, 한동안 거론이 된 것도 사실입니다. 어, 경북 고향인 안동에 출마하겠느냐. 국민의힘의 그 텃밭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이재명 입장에서는 거기가 험지가 되는 거죠. 고향이면서 험지라는 그 이율 배반적인 정치적 운명이 있는 이재명인데요. 뭐 언감생심, 안동이 어떻게 나가겠습니까? 아니면 반대로 어, 더불어민주당의 당 대표이니만큼 호남 광주에 출마해라. 호남 광주에. 이건 역시 그러나 잠깐 떠올렸다가 고개를 흔들면서 지워버려, 지워버렸을 겁니다. 머릿속에서. 언감생심. 자, 이런 소식이 전해지자 이제 그 원희룡 국민의힘 후보 이렇게 말했습니다. 범죄 혐의자냐, 지역 일꾼이냐, 이번 계양을 빅매치의 성격이다. 이재명은 대장동, 유래, 성남에프씨, 백현동 개발비리 의혹, 위증교사 의혹, 공직선거법 위반 뭐 이런 주요 사법 리스크에 휩싸여 있다는 점. 그러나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은 주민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지역의 진정한 일꾼이 될 것이다. 이제 이런 얘기죠. 원희룡 장관이 오늘 페이스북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한민국 그 어느 지역도 특정 정당의 볼모가 되어서는 안 된다. 인천 계양구가 왜 송영길의 벌, 볼모가 되고 이재명의 볼모가 되어야 되느냐. 지난 이십오 년간 민주당 당대표를 두 명이나 배출했지만 계양구가 발전은 더뎠고 주, 주민의 삶은 나아지지 않았다. 두 사람 다 깜빵에 들어가서 징역형을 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 말이죠. 인천 계양을 도대체 주민들이 무슨 죄가 있길래 두 번 다 민주당의 볼모가 되어서 교도소에 들어가야만 되는 그런 당대표를 의원으로 뽑아주는 그런 지역구가 돼야 된단 말이냐, 이제 이런 겁니다. 원희룡 후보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범죄 혐의자를 공천해도 허무맹랑한 공약을 내던져도 무조건 당선시켜 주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마지막 멘트를 시원하게 날립니다. 범죄 혐의자냐, 지역 일꾼이냐, 다시 말해서 클린스만이냐, 히딩크냐. 계양은 변해야 발전하고 분명히 변할 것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 아무튼 어, 여러분 어, 오늘 이번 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 사월 십일 치러지는 최대 격전지 빅매치 중에 빅매치 인천 계양을 드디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단수 공천을 받아서 원희룡 국민의힘 후보와 한판 승부를 벌이게 됐습니다. 클린스만이냐 히딩크냐 라고 원희룡 후보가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